야, 저 계산이요.
자, 잘 봐.
네, 고맙다.
자, 유리함수에 대한 거를 지금부터 싹 다 정리를 하는데, 자, 유리함수도 워낙 간단하기 때문에, 자, 딱 하나만 너희들이 기억을 하면 유리함수는, 자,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요 하나에서 다 나와. 자, 그게 뭐냐면 점근선이라는 거야. 점근선. 자, 유리함수는 기본형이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예를 들면 이렇게. 자, 분모에 문자 x가 들어있는 함수를 우리는 유리함수라고 하는데, 자, 이렇게 생긴 유리함수는 너희들이 옛날부터 이 그래프가 여기가 양수면 일 사분면과 삼 사분면에 그려진다라는 걸 알고 있어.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했기 때문에. 또 반대로 위에가 음수면 이렇게 그려지겠지. 이렇게. 자, 중요한 건 뭐냐면 이 그래프가 바로 이 x축과 y축을 따라서 한없이 가까워지되 절대 만나진 않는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이 x축, y축을 뭐라고 부른다? 점근선이라고 합니다. 점근선. 점점 가까워지는 직선, 이런 뜻이야. 절대 만나진 않아. 그래서 이 점근선만 찾으면 유리함수는 끝나는 거야. 자, 역함수 구하라는 문제 빼고는 이 점근선에 다 들어있어, 얘들아. 자, 첫 번째 뭐가 들어있느냐? 이 그래프는 바로 이 점근선의 교점에 대해서 서로 대칭이야. 그래서 점근선만 구하면 되는데, 자, 지금 x축, y축은 x는 영, y는 영이거든. 점근선이. 그래서 얘네들의 교점, 그래서 대칭점은 영, 영이 되는 거야. 대칭점. 대칭점 찾아라 이렇게 물어봐. 유리함수에 대해서. 또 두 번째 뭘 알 수가 있느냐면 이 주어진 함수는 y는 x라는 직선과 y는 마이너스 x라는 직선에 대하여도 대칭이야. 자, 얘도 뭘 가지고 찾는 거야? 대칭점을 지나면서 기울기 일인 거, 기울기 마이너스 일인 거야. 무조건. 자, 대칭점을 지나면서 기울기 일인 거, 기울기 마이너스 일인 거를 뭐라고 그래? 대칭이 되는 직선의 방정식이라고 하는 거야. 이 기울기 안 변해. 무조건 플러스 일하고 마이너스 일이야. 기울기 안 변해. 요 대칭점만 나중에 이제 바뀌겠지. 그러니까 너희들은 대칭점 구하고 기울기 일짜리, 기울기 마이너스 일짜리 구하면 끝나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은 이 점근선만 구하면 대칭점 구할 수 있고 대칭이 되는 직선도 구할 수 있고 또 이 점근선을 가지고 뭘 찾아? 정의역과 치역도 다 구할 수 있어. 자, 정의역은 뭐야? 얘가 아닌 모든 실수가 정의역이야. 보면은 x가 영일 때만 값이 없어. 여기서만 값이 없어. 그래서 정의역은 x가 영이 아닌 모든 실수가 정의역이고 y도 얘만 값이 없어. 그래서 y는 영이 아닌 모든 실수가 치역이 되는 거야. 그래서 너희들은 이 점근선만 구하면 정의역, 치역, 대칭점, 대칭이 되는 직선까지 다 찾을 수가 있어. 그래서 유리함수는 뭐만 알면 된다? 대, 점근선. 요것만 구하면 끝나는 거야. 그럼 이 점근선 어떻게 찾느냐? 분모가 영이 되는 x값과 여기 플러스 뒤에 아무것도 없지? 요 y값이 여기가 점근선이 되는 거야. 여기 뒤에 써있는 값이. 그래서 너희들은 점근선만 구하면 유리함수는 끝나는 거야. 저 안에 다 들어있어. 자, 평행이동 하겠지. 평행이동 했을 때도 마찬가지야. 자, 원래 함수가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생긴 함수가 x축으로 삼만큼 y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했다고 생각합니다. 자, x축으로 삼만큼 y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 얘를 갖다가 x축으로 삼만큼 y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은 자, 식 어떻게 써? 자, x축으로 삼만큼 그럼 y는 x 마이너스 삼, y축으로 이만큼 이렇게 쓰지. 그러면 뭐가 바뀌는 거야? 점근선이 바뀌는 거야. 자, 점근선이 얼마가 되는 거야? x는 삼 그리고 y는 이가 점근선이 되는 거야. 그래서 원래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졌지. 그럼 얘가 그냥 그대로 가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자, 이 그래프가 점근선이 움직이면 얘가 그대로 가는 거야. 그래프는 그대로 따라가는 거야. 그러니까 너희들은 뭐만 움직이면 되는 거야? 이 점근선만 움직이면 끝나는 거야. 점근선만. 자, 그래서 x는 삼, y는 이. 얘가 점근선이 되는 거야. 얘가 영이 되는 x값과 여기 뒤에 붙은 y값이 점근선이 되는 거야. 그래서 점근선을 구해라. 그러면 x는 삼, y는 이 하면 끝나는 거야. 요것만 구하면 다 들어있어. 첫 번째, 대칭점. 얼마? 삼, 이 대칭점. 그리고 대칭이 되는 직선은 요점 지나고 기울기 일인 거, 기울기 마이너스 일인 거. 이렇게 두 개 항상. 기울기 일짜리, 기울기 마이너스 일짜리. 그래서 요점을 지나니까 y 빼기 y좌표는 기울기가 뿔마 일에 x 마이너스. 자, 이게 대칭이 되는 직선의 방정식 구하는 방법이야. 기울기는 무조건 플러스 일과 마이너스 일밖에 없어. 어, 무조건이야. 기울기 바뀌지 않아. 자, 그 다음에 정의역 뭐야? 정의역 삼이 아닌 모든 실수.
이렇게 된 모든 실수가 정의역이고 치역은 이렇게 되는 모든 y가 치역이 되는 거야. 그래서 너희들은 주어진 유리함수에서는 이 점근선만 구하면 여기 답이 다 들어있어. 자, 그래서 요거 꼭 기억해. 자, 그런데 문제는 뭐야? 항상 요런 꼴로 안 준다고. 왜? 이거 보자마자 점근선이 x는 삼, y는 이인 거 모르는 사람은 없거든. 어. 그래서 이렇게 안 줘. 너희들 헷갈리게 해야 되니까. 그래서 대신 어떻게 쓴다 그랬어? 일반형으로 줍니다. 저렇게 안 주고 일반형으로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쓴다. 이렇게. 그러면 너희들은 이렇게 생긴 모양을 이렇게 바꿔서 풀어야 돼, 원래는. 근데 문제가 나올 때마다 바꿔서 풀려면 귀찮잖아. 자, 그래서 이런 상태에서도 너희들이 점근선을 빨리 구할 수 있으면 좋겠지. 그래서 점근선 구하는 방법이 뭐였어, 얘들아? 얘가 영이 되는 x값은 똑같아. 그리고 y는 계수분의 계수가 점근선입니다. 이렇게. 항상. 자, 요거 알면 얘도 바꿀 필요 없어. 그냥 바로 나와. 그러면 점근선 구하면 대칭점, 대칭되는 직선 다 나오는 거야. 자, 그래서 유리함수에서는 뭐만 알면 된다? 점근선만 구할 수 있으면 유리함수는 끝나는 거야, 얘들아. 자, 역함수 구하는 거 빼고는 이걸로 다 풀려. 자, 하나씩 문제를 풀면서 한번 확인해 볼 테니까 잘 봐. 자, 그런지 안 그런지 잘 보라고. 자, 첫 번째. 자, 유형 십이 번부터 갑니다. 유형 십이 번. 자, 주어진 유리함수에 치역이 주어졌을 때 정의역을 구하래. 자, 요렇게 나오면 얘가 이제 사실 조금 어려워. 음. 자, 갑자기 주어진 함수에 치역을 주고 정의역을 찾으래. 이러면 얘가 이제 좀 헷갈리는데, 자, 중요한 건 뭐냐면 저 함수의 점근선이야. 어쨌든 중요한 거 점근선. 자, 얘 딱 보자마자 점근선 찾아야 돼. 얼마야? 얘가 영이 되는 x값 계수분의 계수, y는 이가 점근선이야. 그러면 너희들은 일단 점근선을 표시해야 돼. 자, x는 일, y는 이, x는 일, y는 이 이렇게 표시해. 점근선 이렇게. 그리고 주어진 함수의 그래프가 어디에 그려지는지를 찾아야 되거든, 얘들아. 그럼 원래는 표준형으로 고쳐서 풀어야 되는데 귀찮아. 그러지 말고 x에다 영 넣어서 y절편 찾아봐. 자, x에다 영 넣으면 y절편 얼마야? x에다 영 넣으면 y절편 얼마냐? 마이너스 일이지? 그러니까 얘는 반드시 어디를 지나가야 돼? 여기를 지나가야 돼. 여기를. 마이너스 일을. 그러려면 그래프가 이쪽으로 하나 그려지고 나머지는 무조건 이렇게 그려질 수밖에 없는 거야. 그래프 무조건. 근데 y의 범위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래?
Y의 범위가 바로 이 점근선 이에서부터 어디까지? 오일 때까지. 여기까지만이야. 이렇게 요 안에, 요 안에. 그러면 우리는 오일 때의 x값만 찾으면 끝나는 거야. 오일 때 x값만 찾으면 끝. 자, y에다 오 집어넣어봐. x 마이너스 일분의 이엑스 플러스 일이 오야. 그러면 분모 곱해서 이엑스 플러스 일은 오엑스 마이너스 오니까 넘어가서 마이너스 삼엑스는 마이너스 육이니까 x는 이네. 여기가 이고 요 밑에니까 이렇게 이렇게 쭉 가는 거니까 이보다 크면 되는 거 아니야, 그냥 그대로. 음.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사 번이 되는 거야. 음. 자, 요렇게 잘라서 나왔을 때만 너희들이 이제 조심하면 되는데, 사실은 여기 등호 있는 요 값만 대입해서 x값 찾으면 사실은 답은 금방 찾을 수가 있어. 자, 요 유형만 너희들이 좀 조심하면 되는데, 자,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아니야. 니네가 점근선 찾아서 그래프의 개형만 대충 그려놓으면 값 찾는 건 어렵지 않아. y에다가 오 집어넣어서 x값 찾으면 되는 거야, 그냥. 알겠어, 얘들아? 자, 조심해. 음, 어려운 건 아니지만. 자, 그 다음에 십삼 번. 자, 이제 여기서부터는 점근선만 구하면 돼. 자, 주어진 함수의 그래프를 x축으로 삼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하면 요 그래프와 일치한대. 자, 잘 봐, 얘들아. 이 그래프를 x축으로 삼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하면 얘가 된다 그랬지? 그럼 실제로 얘만큼 평행이동하면 안 돼, 얘들아. 그럼 정신 나간 거야. 자, 이렇게 평행이동하면 저 복잡해질 거 아니야, 얘들아. 그지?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뭐만 구하라고? 점근선만 구하라고. 자, 얘 점근선 얼마야? x는 마이너스 a고 y는 b 아니야, 점근선. 그지? 자, 얘를 갖다가 평행 이동했더니 어떻게? x축으로 삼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그랬더니 뭐가 됐대? 얘가 됐대. 그럼 얘는 점근선 얼마야? 얘는? 얘는 점근선 얼마야? x는 영, y는 영이야. x는 영, y는 영으로 바뀌었다. 이런 뜻이 돼버리는 거야, 얘들아. 그러니까 그냥 더해서 영, 더해서 영이야, 그냥. 이렇게 간단한 문제를 식을 움직이면 되게 복잡해지는 거야. 자, 얘랑 얘랑 더해서 영이고 얘랑 얘랑 더해서 영이야. A는 삼, B는 이 끝이야. 자, 이렇게 쉽게 푸는 문제를 복잡하게 풀지 말라는 거야. 점근선만 구하면 엄청 간단하게 계산이 된다는 거야. 알겠니?
예.
자, 그 다음 십사 번. 자, 마찬가지. 자, 뭐만 구하라고? 점근선만 구하라고. 점근선. 자, 그러면 그냥 답이 나와, 얘들아. 잘 봐봐. 자, 얘는 뭐라고 돼 있어 지금? 점근선이 주어졌어. x는 마이너스 일, y는 이라고 이미 나와 있어, 얘들아. 그럼 이 점근선은 얘가 영이 되는 x값하고 계수분의 계수니까 x는 마이너스 c, 얘가 마이너스 c고 y는 a야. 끝났잖아. 이렇게 점근선 보고 그냥 바로 나오잖아. 이해되니? 자, 그러면 주어진 식은 어떻게 생긴 거야? x 플러스 일 분의 이엑스 플러스 b 이렇게 생긴 놈이지? 점근선 다시 대입하면 맞니? 이해되니? 근데 얘가 뭘 지나가? 이 일 지나간대. 그냥 대입하면 끝나잖아. 자, 이 일, 일은 여기다 이 집어넣으면 삼분의 여기다 이 집어넣으면 사 플러스 b. b는 마이너스 일. 끝났죠. 자, 이렇게 점근선만 가지고 노는 거야. 점근선만 가지고. 얼마나 쉬워. 어? 자, 이렇게 쉬운 문제도 못 풀어요. 그럼 나는 할 말이 없어, 얘들아. 자, 다음 문제 똑같아. 자, 문제 봐봐. 뭐가 주어졌어? 주어진 함수가 뭐 y축과 만나는 교점과 대칭점이 주어졌어. 대칭점. 자, 이 대칭점이 뭐야? 이게 점근선이잖아, 얘들아. 어? 자, x는 마이너스 일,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게 점근선 아니야. 자, 그러니까 이 분모가 영이 되는 x값, 분모가 영이 되는 x값 마이너스 이분의 c. 그게 이거야. 마이너스 이분의 c. 자, 그러면 c는 이. 자, c는 이. 그냥 나왔고. 그 다음 계수분의 계수가 얘야. 그러니까 어 a는 마이너스 일. 음. 자, y축과 만나는 점의 y좌표 x에다 영 넣은 거잖아. x에다 영. x에다 영 넣으면 자, 이분의 이비 걔가 일이야. b는 일이네. 끝났네. 자, 대칭점만 알면 엄청 간단한 거잖아, 얘들아. 음. 점근선만 구하면 되는 거야, 점근선만. 어. 자, 어려운 거 아니야. 알겠니? 자, 다음.
자, 유형 십육 번 마찬가지. 자, 뭐만? 점근선만. 자, 주어진 그래프가 지나지 않는 사분면을 구하래. 지나지 않는 사분면. 자, 점근선 얼마야? 점근선 얼마니 얘들아? x는 마이너스 이, y는 마이너스 이. 이게 점근선이네. 됐어? 자, 어디 지나가는지는 어떻게 찾아? 영 넣어봐. x에다가 영. y절편을 찾아봐. x에다 영 넣어. x에다 영 넣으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아, 여기 지나가. 여기, 여기. 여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여기 지나가. 여기 지나가려면 그래프가 이렇게 지나갈 수밖에 없어. 이렇게. 이렇게. 자, 그래서 지나가지 않는 사분면 일 사분면 안 지나가네. 일 사분면. 일 사분면. 자, 이렇게 하는 거야, 얘들아.
화장실 갔다 올게요.
어?
화장실 갔다 올게요.
참아.
언제까지요?
유형 다 할 때까지.
몇 개 남았어요?
몇 개 안 남았어.
네.
자, 그 다음 얘는 더 쉬워. 자, 얘는 더 쉬워. 그냥 그래프 보고 찾는 거야. 그냥 그래프에 다 나와 있어. 자, 여기 그래프 보면 점근선이 이미 나와 있어. 자, 여기 x 점근선 마이너스 이라고 나와 있고 여기 y 점근선은 플러스 일이라고 이미 나와 있어. 자, 그래서 x 점근선 x는 마이너스 c가 마이너스 이고 y 점근선 계수분의 계수 a인데 얘가 일이야. 자, c값 a값 바로 나왔잖아. 자, 그래서 주어진 함수는 x 플러스 이 분의 x 플러스 b 이렇게 생긴 거야. a값 c값 대입하면. 오케이? 자, 그런데 얘가 어딜 지나가? 영 콤마 이 지나가고 있잖아. 음. 그러니까 x에다 영, 여기다가 영, 영 넣으면 이분의 b가 이야. b는 사. 끝났잖아. 이렇게. 자, 점근선만 구하면 돼. 다 나와 있잖아, 그래프에. 자, 이렇게 쉬워, 얘들아. 자, 유리함수의 성질 마찬가지, 얘들아. 이거 보고 찾는 거야. 틀린 거 옳은 거. 뭐만 구하면 돼? 점근선만 구하면 돼. 점근선에 답이 다 들어있다고 그랬지? 자, 점근선 얼마야? x는 마이너스 이, y는 마이너스 삼. 이게 점근선이야.
자, 그러면 대칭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맞잖아. 대칭점 맞지? 자, 정의역은 마이너스 이가 아닌 모든 실수 맞지? 이거 아닌 모든 실수 맞잖아, 정의역. 자, 그래프가 x축하고의 교점, x축하고의 교점이 뭐야? y가 영일 때 x값이야. y가 영. y에다 영 넣어봐. x는 마이너스 삼분의 오, 영 맞잖아, 얘도. 자, 일, 이, 삼, 사 분면 지나니? 자, 점근선 x는 마이너스 이와 y는 마이너스 삼을 점근선으로 갖고, 자, x에다 영 넣으면 마이너스 이 점으로 지나가야 돼. 여기점, 여기점, 여기점 지나가야 되니까, 아, 그래프가 이쪽으로 하나, 이쪽으로 하나, 이렇게 지나가겠네, 이렇게. 음. 그러니까 일, 이, 삼, 사 분면, 아, 여기 안 지나가죠. 틀렸지. 자, 그 다음에 유리함수의 최대 최소. 자, 제일 쉬운 거. 틀리면 문제 번호 수대로 맞아야 되는 거. 자, 틀리면 문제 번호 수대로 맞고 한 백 대는 더 맞아야 되는 거. 응? 준서야?
네.
음. 제일 쉬운 문제.
네.
절대 틀리면 안 되는 거. 어. 자, 요 범위 안에서 이 함수의 최대 최소 구하래. 뭐야? 그냥 이거 한 번 대입, 이거 대입, 끝이야. 자, 범위의 양극값 그냥 한 번씩 대입하면 큰 게 최대, 작은 게 최소. 됐어? 자, x에다가 마이너스 이 대입해서 값 구하고 이분의 일 대입해서 값 구하면 그 정답이야, 그냥. 걔네들을 더하래. 어. 자, 유리함수 마찬가지야. 우리가 다음 시간에 배울 무리함수도 똑같아. 범위 나오고 최대 최소 구하라 그러면 그냥 양끝값 대입이야. 음. 유리함수랑 무리함수는. 그래서 어렵지 않아. 자, 그냥 대입하는 거야. 이거 대입하고 이거 대입하면 두 개 나오고 그냥 더하라는 거야.
아.
알겠어? 음. 이런 문제도 틀리면 진짜 반 내려가야 돼. 음. 자, 이십 번. 마찬가지. 엄청 간단해. 엄청 간단해. 자, 이 함수가 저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난대. 아, 이건 아니, 그, 그 이름 아니네. 자, 한 점에서 만난대. 한 점에서. 자, 곡선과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난대. 그러면 딱 떠오르는 거 있니? 한 점에서 만난다. 그럼 떠오르는 거 있니?
한 점에서 만난다. 떠오르는 거 있어?
마이너스 일.
판별식이 영이다. 판별식이 영이다.
아, 영.
어. 한 점에서 만난다. 중근을 갖는다. 완전 제곱식이다. 다 똑같은 말이잖아. 얘도 똑같아 그냥. 연립해. 자, y에다가 대입해. 이거는 이거 분의 이건데, 자, 분모를 곱하면 이 차 방정식이 나와. 곱하면 이렇게. 그럼 전개하면 이 차 방정식 나오니까 판별식이 영이다 하면 그냥 끝나는 거야. 자, 전개하면 이렇게 돼서 xx 사라지고 넘어가면, 자, 케이엑스 제곱에 케이엑스 플러스 삼은 영이니까, 자, 판별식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는 영. 그래서 k는 십이. 이거야 그냥. 자, 한 점에서 만난다. 판별식이 영이다. 그러면 두 점에서 만난다. 그럼 어떻게 하면 돼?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 만나지 않는다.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 하면 되는 거야. 근데 이제 문제에 따라서는 판별식을 안 써도 바로 답이 나오는 경우도 있어. 판별식 안 쓰고도. 자, 그림을 그려서 찾는 방법도 있는데, 자, 일반적으로 잘 모르면 무조건 판별식 쓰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유형 이십일 번 별표하세요. 자, 방금 이십 번 한 거 맞냐? 유형 이십 번 맞지? 자, 유형 이십일 번 별표. 자, 이거는 무조건 알아야 돼. 자, 얘는 엄청 잘 나옵니다, 시험에. 자, 왜 잘 나와? 니네가 옛날에 배운 거를 써먹어야 되기 때문에 잘 나와. 자, 곡선 위에 어떤 점 P에서 X축, Y축에 내린 게 아니라 점근선에 수선을 내린 거야. 그러면 요 점의 좌표를 내가 모르니까 X좌표를 내가 일단은 T라고 하면 얘는 T, T를 집어넣으면 T 마이너스 일분의 구 플러스 삼, 일단 요렇게 될 거라고. 그러면 요 길이랑 요 길이를 구해야 되는데, 자, 요 길이는 여기서 일 빼니까 티 마이너스 일이고, 그 다음 요 길이는 여기 전체에서 요 삼 빼는 거야. <clears throat> 그래서 요렇게 됩니다. 길이 구하면.
자, 잘 알아두세요. 이거 원래 X축, Y축에다 내리는 경우가 더 많아, 얘들아. 그러면 식이 조금 더 복잡해지긴 하는데, 자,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 놓고, 자, 이거의 최소값 구하는. 그러면 너희들 이번에 시험 보면서 했었던 산술평균, 기하평균 이용해서 푸는 문제 내가 계속 나온다 그랬지? 이게 그거야. 자, 양수 더하기 양수는 두 배의 루트 곱 해서 이렇게. 그래서 최소값은 육 이렇게 찾는 문제. 자, 유리함수에서 이 최소값 구하는 문제가 굉장히 잘 나와. 근데 산술평균, 기하평균 이용해서 풀어야 되더라. 그래서 내가 너희들한테 산술기하 꼭 알아두라고 했던 거야. 자, 니네 지금 신천고 같은 경우는 아예 시험 범위 없었다고 해서 니네가 거의 그냥 안 풀고 막 넘어갔는데 여기서 이렇게 나온다고. 산술기하 이용해서 푸는 문제가.
선생님 칠백삼 번, 칠백이 번 같은 것도 나와요?
그래서 반드시 알아야 돼. 나오지 당연히.
아이씨, 에반데?
굉장히 복잡하고 어렵게 나와.
너무 어려운데요.
잘 알아도. 뭐 모르면 찍어야지 뭐. 자, 그 다음에 유리함수의 합성. 자, 니네가 제일 싫어하는 또 합성이 또 나왔어. 계속 나옵니다. 합성, 역함수 뭐 계속 나와. 자, 이것도 내가 지금부터 엄청 간단하게 푸는 방법을 알려줄 거야. 잘 봐. 원래는 합성함수를 니네가 찾아서 푸는 문제야. 어려운 문제야 이거. 자, 이거 합성함수 니네 구할 수 있어? 어? 자, 예를 들어서 두 번 합성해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F 가로 에프엑스 저게 여기 통째로 이렇게 들어와서, 자, x 대신에 얘가 통째로 다시 들어가야 돼. x 대신에. 그럼 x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잖아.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걸 다 계산해 봐야 돼. 그래서 두 번 하고 세 번 하고. 그래서 x 나올 때까지 원래는 합성을 해봐야 돼. 원래는. 음. 그래서 x 나올 때까지 찾아서 그게 세 번째 x 나오면 세 개가 반복이 되는 거야. 값이. 네 번 해서 x 나오면 네 개가 반복이 되는 거. 근데 실제로 문제가 나왔을 때 이렇게 못 풀어. 시간이 없어. 자, 그래서 이거를 지금부터 내가 쉽게 푸는 방법 알려줄게. 자, 에프엑스를 구하라는 게 아니면 굳이 구할 수, 구할 필요 없지, 얘들아. 니네 이거 백 번 합성할 수 없잖아. 그지? 백 번 합성해서 값 찾을 수 없잖아. 그지, 얘들아? 자, 그래서 쉽게 푸는 방법 알려줄게. 잘 봐. x에다 뭐 집어넣었어, 지금? x에다가 팔 넣었지? 그러면 팔부터 출발해. 그래서 실제로 x에다 팔 넣어봐. 얼마야? x에다 팔 넣으면 얼마야, 얘들아? x에다 팔 넣으면 그래, 팔분의 칠이야.
팔분의 칠.
됐어? 자, 그 다음 팔분의 칠 넣어봐, 이번에는. 자, 여기다가 팔분의 칠, 팔분의 칠 이렇게 넣어봐. 자, 계산하면 얼마야? 팔, 팔 곱하면 칠분의 마이너스 일인가? 팔, 팔 곱하면 분모분자에다가 맞아? 칠분의 마이너스 일? 오케이? 자, 그럼 얘는 어디로 가? 칠분의 마이너스 일로 가는 거야, 이렇게. 자, 마지막 칠분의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 이렇게.